빠르게 팩트만 알아보는 건강가이드입니다. 오늘은 각혈, 토혈의 원인과 치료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각혈은 기침할 때 피가 나오는 현상을 말하고 토혈은 구토 시 피가 나오는 증상을 말합니다. 이 두 가지 증상은 다양한 원인으로 발생할 수 있어 정확한 진단이 필요합니다. 각혈은 주로 호흡기 질환에서 발생합니다. 가장 흔한 원인으로는 결핵, 폐렴, 기관지 확장증 등이 있습니다. 또한 폐암이나 폐색전증 같은 중증 질환에서도 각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토혈은 주로 소화기 질환과 관련이 있습니다. 위궤양이나 십이지장 궤양이 흔한 원인입니다. 간경변으로 인한 식도 정맥류 파열이나 위암 또한 토혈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각혈과 토혈의 진단을 위해서는 먼저 정확한 병력을 확인해야 합니다. 이후 혈액 검사, 엑스레이, 씨티 내시경 등의 검사를 통해 원인을 찾아냅니다. 이러한 과정이 중요하며 적절한 치료를 위해 정확한 진단이 필수적입니다. 각혈의 치료는 원인 질환에 따라 다릅니다. 결핵이 원인일 경우 항결핵제를 사용하고 폐렴이 원인일 경우 항생제를 투여합니다. 중증 질환의 경우 수술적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토혈의 경우에도 원인에 따라 치료 방법이 다릅니다. 위궤양이 원인일 경우 제산제를 사용하고 간경변으로 인한 식도 정맥류 파열은 내시경적 지혈술을 시행합니다. 심한 경우 수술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각혈과 토혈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정기적인 건강검진이 중요합니다. 또한 흡연과 음주를 피하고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기침이나 구토 시 피가 나오는 증상이 지속된다면 즉시 병원을 방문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상으로 각혈, 토혈의 원인과 치료 방법 건강 가이드를 마치며 더 좋은 정보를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